제마 다음 날인데 하루 만에 겨울이 됐습니다. 오늘 과연 몇 킬로미터? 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칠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거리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최근에 이제 제이티비씨 마라톤 뛰고 끝났는데요. 어, 많은 분들과 서브 삼삼공 프로젝트를 하면서 정말 얘기도 많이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실제로 같이 이렇게 달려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제이티비씨 마라톤이 끝나고 나니까 어김없이 추위가 갑자기 확 찾아와서 겨울이 됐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는 날인데요. 러너라면은 한 번쯤 떠올려 봤을 그 내용, 겨울에는 진짜 부상을 더 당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어떻게 해야 그 부상을 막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이 질문 저도 매년 겨울마다 스스로에게 던지고 정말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왜냐하면은 저 역시 겨울만 되면은 몸이 더 뻣뻣해지고 조금만 급하게 움직이면은 종아리나 햄스트링이 땡기는 걸 느끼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겨울이 왜 위험한지, 그리고 그걸 막는 방법이 무엇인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아주 현실적으로 얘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정말로 겨울은 부상의 계절이 맞을까요? 결론부터 얘기를 드리자면은 그렇습니다. 실제로 겨울은 부상 위험이 높다고 하는데요. 근데 추워서 그냥 다친다 라기보다는 준비가 부족한 상태에서 무리하기 때문에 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온이 낮으면 우리 몸은 자동으로 말초 혈류를 줄이고 중심부 보호를 하려고 합니다. 그 말은 곧 다리 쪽으로 피와 열이 덜 간다는 걸 의미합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갑자기 속도를 내면 근육이 덜 풀린 상태에서 충격을 그대로 받게 됩니다. 러너들이 흔히 말하는 내용, 겨울에는 처음 이, 삼 킬로미터가 평소보다 더 힘들다. 그게 바로 근육과 관절이 아직 기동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저도 오이공 러너 새벽 훈련을 나갈 때 그거를 정말 뼈저리게 느끼는데요. 평소에는 그냥 조깅하듯 뛰는데 겨울엔 초반 십 분도 도저히 몸이 말을 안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 분대 넘어가게 뛰기도 합니다. 왜냐면 덜 풀린 느낌이 들어서요.
종아리가 단단해지고 그 다음에 무릎이 덜 펴져지는 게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기에는 워밍업을 평소에 두 배로 늘립니다. 물론 삼 킬로미터라는 그 거리의 시간이 있지만 시간을 조금 더 늘려줌으로 해서 조금 더 푼다의 수준이 아니라 몸을 완전히 깨워주는 개념까지 저는 끌고 갑니다. 자, 왜 이렇게 잘 다칠까요? 원인 세 가지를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근육 온도의 저하입니다. 몸이 차가워지면은 근육과 힘줄의 탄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고무줄이 얼어버린 것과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당기면은 아주 끊어지기가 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 워밍업의 부족입니다. 겨울에는 나가자마자 춥기 때문에 다들 귀찮아서 준비 운동을 줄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때 근육은 여전히 잠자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름에는 오 분만 뛰어도 금방 풀리지만 겨울에는 그것의 두 배인 최소 십 분 이상은 걸립니다. 이걸 무시하고 바로 페이스를 올려버리면 햄스트링, 종아리, 아킬레스건, 그 다음에 무릎 순으로 경고등이 켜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회복의 지연입니다. 추울수록 혈액순환이 아까 느려진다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렇게 되면 근육으로 산소나 영양이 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같은 강도로 뛴다고 하더라도 피로가 더 오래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전날 무리한 훈련이 다음날까지 더 오래 지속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들을, 이런 부상의 위험들, 원인들을 우리가 방금 같이 알았는데요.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당연한 얘기겠지만 워밍업을 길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특히 겨울에는 몸이 따뜻해지기 전에는 절대 속도를 올리지 않는다. 그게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따뜻하게 입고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조깅을 오 분이 아니라 스트레칭 포함해서 저는 충분히 해서 이십 분 넘게 조깅을 해주는 편입니다. 그러고 나서 발목도 가볍게 돌려주고요. 이 과정을 거치면 몸이 이제 달릴 준비가 됐다라는 신호를 줄 때가 있습니다. 이 과정을 빼먹는 순간 그날 훈련은 잘못하면 부상의 위험이 정말 커질 수 있는 훈련입니다.
두 번째, 다리의 체온을 지켜야 합니다. 특히 무릎 아래, 겨울에 대부분 상체만 신경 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가장 먼저 차가워지는 건 하체입니다. 그래서 저는 타이즈, 그 다음에 롱 삭스, 바람막이 팬츠 조합 등을 통해서 다리의 체온을 최대한 덜 빼앗기게 해줍니다. 종아리나 햄스트링 부상이 많으신 분들은 이거 하나만 바꿔도 롱 삭스, 그러니까 컴프레션 이런 것만 해도 바로 그게 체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상체보다 하체를 저는 더 따뜻하게 해주는 편입니다. 물론 대회 때는 어, 긴 바지를 입으면 워낙 불편하기 때문에 대회 때는 어쩔 수 없지만 평소에는 다리의 체온 유지하기 위해서 정말 힘써줍니다. 다음 세 번째, 훈련 강도를 조금 더 유연하게 조절하는 것입니다. 겨울에는 회복이 느리기 때문에 주당 거리보다 증감 폭을 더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전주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내로만 늘리고, 물론 여름철에는 조금 그게 더 크게 늘려도 상관없지만 겨울철에는 특히나 그 부담을 늘려주면 안 됩니다. 특히나 인터벌이나 페이스런은 이틀 이상의 간격을 두는 게 좋습니다. 많이 뛰는 게 아니라 겨울철에는 오래 버티는 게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달리기 후에 바로 옷을 갈아입는 것. 땀에 젖은 옷을 오 분 이상 그대로 두면은 체온이 순식간에 떨어집니다. 그게 다음날 근육통이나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훈련이 끝나자마자 따뜻한 티나 혹은 외투를 꼭 입어줍니다. 혹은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마무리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하루의 회복 속도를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러너들이 겨울에 하는 가장 많은 착각 중에 하나가 추우면 더 빨리 뛰고 빨리 가야지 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그거는 정반대의 아주 위험한 생각입니다. 몸을 데우기 위해서 빨리 뛴다가 아니라 데워지고 나서 빨리 뛰어야 합니다. 이게 겨울 러닝의 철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겨울은 기록을 갱신하는 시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몸을 잃지 않고 봄까지 이어가는 시즌에 가깝습니다. 겨울 훈련을 무사히 마친 사람만이 봄에 마라톤에서 더 잘 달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하나 얘기를 드리자면은 사우나와 관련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사우나를 하는 게 겨울철 러닝에 도움이 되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우나라고 하는 거는 혈액순환을 강제로 활성화시켜주기 때문에 회복 자극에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사우나의 열 자극은 혈관을 확장시켜 근육으로의 혈류량을 늘려주기 때문에 노폐물의 배출과 산소 공급을 촉진해 준다는 것이 실제로 연구 결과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닝 후 삼십 분 정도 후에 십에서 십오 분간의 사우나 노출은 근육통 감소와 심박 회복 속도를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부교감 신경 활성화를 촉진해서 몸이 이제 쉬자 모드로 전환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러닝 직후에 사우나에 들어가는 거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러닝 중에는 체온이 이미 올라가 있고 탈수 상태인데 바로 뜨거운 곳에 들어가게 되면은 심박이 급격하게 오르게 되고 혈압이 급격하게 변하면서 순환계에 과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충분히 수분 보충 및 냉각을 먼저 해주고 물을 충분히 마신 다음에 체온이 어느 정도 떨어졌을 때 사우나를 십에서 십오 분 정도 해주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러너들에게 인기가 많은 조합은 이제 사우나와 냉탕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인데요. 이거는 근육의 혈관을 반복적으로 수축 이완을 시켜서 혈류 순환을 극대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온냉 교대욕이 단순한 사우나보다 젖산 제거 속도가 더 빠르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냉탕에서 오래 버티는 게 아니라 일에서 이 분만 딱 들어갔다 나오는 거라고 합니다. 러닝 후에 지나치게 피로한 상태에서 사우나를 오래 하게 되면은 탈수가 걸릴 수 있고요. 심박수가 올라갈 수 있고요. 면역력이 오히려 더 저하될 수 있다고 합니다. 러닝 후에 바로 들어가서 어지럽다, 머리가 띵하다 라고 느낀 적이 있다면 사우나를 할 때요. 그때는 따뜻한 샤워 정도로 마무리하고 그냥 휴식을 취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겨울에는 실제로 부상의 위험이 높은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추위 때문이 아니라 덜 준비된 상태에서 무리하기 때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답은 단순합니다. 첫 번째, 워밍업을 충분히. 두 번째, 다리 체온을 지킨다. 세 번째, 강도를 조절해 준다. 네 번째, 끝나자마자 옷을 바로 갈아입는다. 겨울은 절대 무서운 계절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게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달리기가 꾸준히 이어지길 바라면서 제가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 부상 없이 오래오래 달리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